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바리사이들의 누룩, 곧 위선을 조심하여라. 숨겨진 것은 드러나기 마련이고 감추어진 것은 알려지기 마련이다. 마태복음에서는 바리사이들과 사두가이의 누룩이 빵의 누룩이 아니라 그들의 가르침을 조심하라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리고 율법학자와 바리사이의 가르침을 따르되 그들의 행실은 본받지 말라는 말씀도 하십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며 하느님께서는 착한 채, 열심한 채, 거룩한 채 하는 위선자를 싫어하시며 잘못된 가르침을 하는 사람도 싫어하신다는 것을 새기도록 합시다. 오늘 예수님의 가르침입니다. 나의 벗인 너희에게 말한다. 육신은 죽여도 그 이상 아무것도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마라. 누구를 두려워해야 할지 너희에게 알려주겠다. 육신을 죽인 다음 지옥에 던지는 권한을 가지신 분을 두려워하여라. 그렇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바로 그분을 두려워하여라. 위선자들은 보이지 않는 하느님을 두려워하기보다는 사람의 눈을 더 두려워합니다. 우리는 하느님을 알아야 합니다. 하느님을 모르기에 엉뚱한 것들을 겁냅니다. 참새 5마리가 두 잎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그 가운데 한 마리도 하느님께서 잊지 않으신다. 더구나 하느님께서는 너희의 머리카락까지 다 세워두셨다. 두려워하지 마라. 너희는 수많은 참새보다 더 귀하다. 하느님께서 우리를 정말 사랑하시며 내 주위의 작은 일까지도 다 섭리하고 계신다는 것을 알면 두려워하지 않게 됩니다. 그러니 정말 두려워해야 할 분은 하느님이시고 하느님을 알고 두려워하는 사람은 두려워할 것이 없는 것입니다.
이 내용을 함축적으로 표현하는 호칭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입니다. 하늘에 계신, 즉 하늘이란 초월성과 경외심을 불러일으키는 말입니다. 하느님에 대한 두려움이 담긴 말입니다. 그러나 하늘에 계신 분은 우리 아버지시기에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바리사이와 율법학자들의 누룩을 조심하여라. 누룩이란 그들의 위선일 수도 있고 그들의 잘못된 가르침일 수도 있다는 것. 누구를 두려워해야 하는지에 대한 오늘 예수님의 가르침을 잘 새기며 위선을 피하도록 은총 주시기를 청합시다.